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고 아이씨에스 원우 동문들의 소식을 전하는 이삭방송 유월 넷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처음은 제주에서 믿음교회를 담임하는 윤영수 목사 소식입니다. 윤영수 목사는 지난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오살리 기도원 영산수련원에서 해외 기독 군인들을 초청하여 한국군 군선교 현장을 소개하며 훈련을 시키는 엠이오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올해는 마다기스카르, 인도, 터키, 가나, 러시아 등 군선교 활동이 취약한 열여덟 개 나라에서 이십구 명을 초청하여 미국, 영국, 한국군의 선교기관 소개, 한국군 선교활동 현장 견학, 기독군인의 즉 엠씨에프 요원들의 훈련 방법, 엠씨에프 조직 편성 및 강화 방안을 소개 후에 마지막으로 군 세례식에 참가하여 같이 세례를 주는 경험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일박 이일간 홈스테이를 제공하여 한국 기독군인의 가정을 체험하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한국 군선교 지원기관인 엠에스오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윤영수 목사는 엠이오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참가 인원의 항공료를 포함한 모든 비용은 군 및 민간교회의 후원을 받아서 모두 엠에스오에서 지원합니다. 윤영수 목사는 모든 참가자들이 매우 진지하게 훈련에 임하고 있으며 훈련 후 본국과 기독군인을 발전시켜 한국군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는 군대와 국가를 만드는 데 헌신할 것을 다짐하는 참가자들을 보면서 많은 은혜와 감동을 받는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우리 아이씨에스 원우 동문들께서도 엠에스오의 발전과 세계 모든 기독군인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도록 기도를 부탁드린다고 전해왔습니다. 다음은 서울 생명샘교회 담임 류한승 목사 소식입니다. 류한승 목사가 교장으로 섬기고 있는 달꿈예술학교 입학이 지난 이십이일 토요일에 있었습니다. 달꿈예술학교는 이천십이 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함께했던 아이들과 함께 봉사자들의 마음을 모아 예술을 통한 꿈과 자존감의 회복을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이미 다양한 대안학교들이 존재하고 있는 시기에 우리 학교를 설립하는 데는 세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현존하는 오백사십 개 대안학교가 품지 못한 학생들을 위한 학교로서의 독립적 정체성과 이런 학교가 있느냐는 질문에 돌아온 대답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물었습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답은 네, 정말 필요하지요. 그런데 어렵잖아요. 돈 때문에. 유지가 안 돼요.
그런 학교가 없다 하니 정말 대안학교가 되었습니다. 꿈꾸지 않으면 죽은 것이라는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노래 가사처럼 이 사회가 여러 이유로 꿈꿔야 할 아이들을 죽은 것처럼 만들어버렸습니다. 우리 학교는 그 아이들을 사랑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 가사처럼 우리 학교는 설레는 마음으로 아무도 걷지 않은 낯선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것입니다. 우리 학교와 함께 해주셔서 한 명의 아이를 이 시대에 필요한 인재로 양육하고 교육하는 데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우리 학교를 보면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그 한 명은 행복하겠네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아이가 행복한지는 모르겠지만 행복한 건 저입니다. 우리 학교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맞습니다. 한 명을 보는 학교이므로 그 한 명이 있어야 학교가 학교됩니다. 우리 학교는 적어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우리 교회를 보고 다들 왜 이렇게 밝냐고 합니다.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어, 꿈을 주셨고 너무나 소중히 생각한다는 것만 알면 자연스럽게 세상 속에서 승리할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이건 예술이라는 장르는 매개체이지 목적이 되면 안 되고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있습니다.
한 명을 살리는 달꿈예술학교 그 한 명을 통하여 많은 열매가 맺힐 줄 믿습니다. 다음은 부산에서 김지원 원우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목회학과 십구 학번 김지원 원우입니다. 저는 직장 선교사를 양육하고 파송하는 일을 하는 제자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제자교회는 한 손에는 일을, 한 손에는 복음을 가지고 일터에서 전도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직장 선교사를 양성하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주중에는 일터인 대학교에서 교수들과 예배를 드리며 성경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부울경 교수선교연합회 바른교육 문화분과장으로 섬기고 있으며 동성애 등 사회적인 문제에도 마음의 부담을 주셔서 법과 제도를 맡고 동료 교수들에게 알려 학생들을 가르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애쓰고 있습니다.
저는 세계 직장신학교와 직장신대원을 졸업했으며 교회에서 설교도 한 번씩 하지만 갈수록 무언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동료 기독 교수님들의 권유로 아이씨에스에 오게 되었습니다. 대학 시절에는 내비게이터에서 성경 공부를 신나게 했으며 캠퍼스 전도와 양육에 집중하였고 결혼 후에도 저의 일터와 사역지는 캠퍼스였습니다. 제가 전공한 환경공학은 창세기의 말씀대로 지구를 잘 다스려야 지속 가능한 웰빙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온실가스 연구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요즘은 미세먼지에 집중하고 있는데 성경 말씀보다 기후변화가 주님의 재림을 더 앞당길 것 같습니다. 자녀는 고일 딸과 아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그동안 고민하지 않았던 자녀들의 신앙과 세계관에 대해서 걱정이 되어 다음 세대의 예배에도 고민하며 관심을 갖게 됩니다. 주님께 지혜를 얻어야 할 영역이 참 많습니다. 아이씨에스에서 훌륭하신 교수님과 원우님들을 뵙고 은혜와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 같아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교수님, 원우 동무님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은 부산에서 김지원 원우의 소식이었습니다. 김지원 원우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든 꿈들이 풍성한 열매로 나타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다음은 알림 소식입니다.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가을학기 신입생 모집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원우 동문들의 관심과 기도, 입학 추천 및 학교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동문 박문경 목사 부부 초청 연주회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섬기고 있는 채움교회에서 열린 부부 음악회에 이어 이십구일 서울 카페 첼리스타에서 초청 연주회가 여섯 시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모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고 아이씨에스 원우 동문들의 소식을 전하는 이삭방송 유월 넷째 주 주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